지난달 한국지엠이 역대 삼월 내수 판매 최고치를 기록하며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차 시장의 대명사로 거듭난 스파크의 판매 돌풍에 이어 판매 주력 모델인 올 뉴 말리부의 출시를 앞두고 판매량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한국지엠은 올해 총 일곱 종의 신차 행진과 함께 각 체급별 차량 균형을 통해 구 년 만에 내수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 벽을 깨겠다는 전략입니다. 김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한국지엠의 행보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한국지엠의 올해 판매 목표는 십구만 대. 한국자동차산업연구소가 전망한 올해 내수 판매 전망치 백칠십육만 대의 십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즉 구 년 만에 내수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의 벽을 깨겠다는 목표입니다. 이처럼 한국지엠이 자신에 차있는 이유는 차별화된 전략에 있습니다. 경차에서부터 준대형까지 각 체급별 차종의 다양화를 꾀하고 있고 이미 주력 제품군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실제 지난해 하반기 출시한 한국지엠의 쉐보레 스파크는 이미 경차 시장 왕좌에 올랐습니다. 스파크의 삼월 국내 판매량은 구천백칠십오 대, 전년 동월 대비 무려 팔십칠 점 칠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한국지엠이 설립된 뒤 단일 차종 월간 판매량 가운데 최대치입니다.
And the team is sitting right over here, and you guys, you guys
중형급 승용차 체급에는 이달 이십칠일 출격을 앞두고 있는 쉐보레 올 뉴 말리부가 등판합니다. 말리부는 한국지엠의 대표적인 판매 주력 차종으로 지난달 미국에서 이만 대 이상 판매될 정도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I'd like to invite all of you up to please come up.
준대형급에서는 임팔라가 선전하고 있습니다. 임팔라는 출시 육 개월 만에 일만 대 판매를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본격 판매되기 시작한 임팔라는 지난해만 총 육천구백십삼 대가 판매된 데 이어 올 삼월까지 사천팔백십오 대가 판매됐습니다. 지난달까지 누적 판매 대수는 만 천칠백이십팔 대로 월 평균 천육백여 대가 판매된 셈입니다. 각 체급별 주력 모델 등판으로 한국지엠은 올해 내수시장 삼 위 굳히기는 물론 판매량 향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And rear parking assist allows you to park with confidence.
서울경제티비 김혜영입니다.